안녕 아가들. 오늘 드디어 발리로 떠나기 위해 인천공항에 왔습니다. 제가 발리에서 생긴 일을 한번 열심히 찍어 와볼게요. 갑니다. 발리로.
면세지역으로 지정되어 있어 합리적인 가격으로 여행.
발리 도착! 이제 짐도 찾았고 나가기만 하면 돼요. 공항에서 나오자마자 편의점 도착! 어딜 가나 익숙한 건 있습니다. 콜라, 과일, 신라면, 과자를 먹으면서 이제 리조트에 가서 다시 켜보도록 할게요. 리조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직 밤이라서 보이는 게 없기는 한데 <gasps> 숲이다 숲. Welcome drink와 키를 받았습니다. 생강차 같은 맛이에요. 소화가 잘 될 것 같은 맛. 아, 그다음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짜잔. 엄청 시원한 에어컨이 있고요. 아직 더운 줄 모르겠어요. 이거 이렇게 잠그는 거야? 와, 테라스인데 내일 view가 얼마나 좋을지 정말 기대가 되고요. Welcome 과일이 있습니다. 망고스틴 있던데 먹어봐야지. 오, 화장실 진짜 깔끔해요. <gasps> 완전 깨끗해. 만족. 오랜만에 촬영하는 good night 영상입니다. 저는 발리 잘 왔고요. 일단 너무 피곤해서 일단 먼저 자야 될 것 같아요. 깨끗하게 씻고 잔 다음에 내일 다시 한번 이 리조트에 대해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ood night 아가단. Good morning 아가단. 어제 제가 기다렸던 view를 한번 같이 봅시다. 테라스 오픈!
뭐지? 약간 이 뭐라 해야 되지? 거기 와 있는 것 같아요. 영화 속에 보면은 정글북? 숙소에서 나와서 이제 조식 먹으러. 아! 비둘기 씨. 아, 비둘기 새끼, 나쁜 새끼. 조식 먹으러. 전 이제 샤워 한번 싹 하고 밥 먹으러 갑니다.
아, 우리 내 앞 지나간 거구나. 여기구나.
와, 여기 진짜 예쁘다. 나오니까 진짜 예쁘네.
그니까.
방에서 보는 것보다 거의 뭐랄까. 우와, 진짜 숲속에 온 것 같아요. 이제야 조금 멋지다, 울창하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이제 식당 저기 있어서 가볼게요. 웅장하죠, 아주. 거의 발리 현지인 같은 민경이를 따라서. 거기가 역광이라 조금 어둡기는 한데 이렇게 음료 있고 일단은 뭐가 뭔지 모르겠어서 조금 당황스럽긴 하다. 소스 있고 noodle, 소세지, 감자, 토마토 이거 맛있겠다. 그리고 이거 뭐였지? 그거 춘권이라나? 그리고 빵, 식빵 이렇게 오븐에 구워 먹을 수 있고요. 버터, 잼, 여기 샐러드류, 그리고 과일 이렇게 있습니다. 과일 많이 먹어봐야지. 짠. 일단 저는 오믈렛 처음에 그 케첩 있는 데서 만들어줬고, 얘는 바나나 케이크, 소세지, 토마토, 누들, 과일까지.
됐네.
이것도 맛있어.
이거 뭐야?
메론 주스 같아. 비가 내립니다. 와, 여기가 수영장이에요. 리조트 내에 있는 수영장이고 진짜 예쁘네요.
수영장 지나서 이렇게 스파 받으러 가고 있어요. 참푸한 리조트에는 이렇게 스파가 있는데요. 스파가 들어오자마자 향이 너무 좋고 분위기 보세요. 여기 stone들 다 일일이 조각한 거래요. 역시 100년의 역사가 괜히 있는 게 아니겠죠?
여기가 그 온천 말씀하신
와, 스파 안에 보면은 여기 온천, free 온천도 있어요. 진짜 좋은데요? 너무 멋져요. 너무너무 멋져. 와, 비가 와서 비가 맞아도 기분이 좋아요. 스파 끝. 이런 배경에서 스파를 받았다는 진짜 최고예요, 최고. 저는 스파를 너무 행복하게 받고 지금 온천을 하러 왔는데 너무 멋지죠? 이 view를 보면서 온천을 하는 거예요. 너무 더우면 또 찬물도 있거든요. 와, 진짜 대박이죠. 온천은 수영복을 입고 들어가야 돼서 오늘의 제 오렌지 수영복을 소개합니다. 오렌지 수영복. 그래도 영상을 찍어야 되니까 화장도 해보고 계속 너무 피곤하고 먹고 잤더니 얼굴이 완전 빵순이지만 이해해주세요. 너무 따뜻하고 너무 예쁘고 너무 좋아. 돌 좀 봐. 다 깎았잖아. 진짜 꼭 추천. 추천, 추천. 아가다 저 이렇게까지 한국에서 비를 맞아본 적 있나 싶은데 낭만 그 자체죠. 저기요.
뭐 어떻게 된 일이시죠?
아니요, 저기.
어떻게 된 일이시죠?
근데 내가 수영은 잘 하는데 진짜 깊어요.
아, 진짜?
우와.
살릴 수 있어. 아가들 영상.
안녕, 아가들. 오늘 비 맞긴 여기서 끝내볼게요. 제가 이제 좀 있으면 투어도 가야 되니까.
일로 가면 저기 메인 왕궁으로 가는 거예요.
제가 묵는 리조트가 지금 완전 메인 거리라고 하거든요. 나와서 10분 거리에 우붓에 완전 핫한 거리가 있다고 합니다.